아마추어 분들이 벙커샷을 하면 대부분 다 좀 두렵다라는 느낌을 많이 갖거나 이거 어떻게 뒷땅을 치지, 어느 만큼 쳐야 되지 라는 느낌을 못 가져가세요. 그래서 저는 이런 연습장에 와서 분명히 연습을 무조건 해야 된다. 아니면 방법이 없어요. 어떤 스킬은 없어요. 거의 대부분 아마추어 분들이 치고 날 때 겁이 나다 보니까 여기서 힘껏 내려치고 이런 식으로 그냥 파고들기만 하지 팔로스루가 나오지 않아요.
음.
이게 스쿱 샷이라고 하는, 이게 손목이 어느 정도 우리가 아이스크림 우리 잘 안 먹어보신 분들도 있겠지만 <laughs> 아이스크림을 딱 찍어서 우리가 딱 퍼내잖아요.
어,
그때 손목의 힘이 이런 식으로 딱 찍어서 이렇게 올라오죠.
어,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손목의 저항도 있어요. 딱 아이스크림 찍을 때 그때처럼 우리가 손목이 이런 스쿱 되면서 딱 떠내는 이런 동작 자체가 굉장히 중요하게 얘기를 해요. 왜냐면 샷에서는 하면 안 되는 거죠. 샷에서는 하지 말아야 되는 동작인데 우리가 벙커샷에서는 이 손목의 움직임이 필요해요. 결국은 우리가 모래를 떠내는 거고 샷은 공부터 쳐내는 거기 때문에 조금 다르게 적용을 하셔야 돼요. 여기서 공을 치고 난 다음에 계속 누르는 게 아니라 이 상태에서 헤드가 우리가 아까 말한 아이스크림을 딱 떠내듯이 모래를 아이스크림이라고 생각하고 이런 식으로 찍은 다음에 이렇게 떠내는 요 손목 동작이 굉장히 필요해요. 이 연습 자체를 굉장히 이제 많이 안 하고 모르시는 분들도 많아요. 그래서 여기서 모래를 찍었을 때 이런 느낌과 이런 팔로우 길이의 느낌과 헤드를 갖다가 스쿱처럼 떠내듯이 치게 되면 확실하게 여기에서의 충분한 가속이 보일 거예요.
소리가 다른데.
그렇죠. 조금 더 아무래도 헤드가 빠져나오는 이 손목의 요 동작이 골프에서 하지, 스윙에서 하지 말라는 이 동작 자체가 벙커샷에서는 굉장히 필요하다. 그래서 클럽의 스피드가 가속을 붙여주고 모래의 양 자체를 너무 많이 가져가지 않게 그러면서 이런 식으로 치다 보면 헤드가 이 바운스라는 걸 자연스럽게 쓰게 돼요.
음, 음,
바운스 쓰려고 하다 보니까 아마추어 분들이 뒤에 있는 걸 써야 돼 이러면서 몸을 이렇게 뒤집는다든가 강하게 찍으려고 하다 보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음,
위에서 아래로 강하게 찍어 쳐야 되다 보니까 하체를 과도하게 쓰세요. 그러면서 치시면서 막 하체가 지금 발을 묻어놨던 분들도 막 발이 돌아가고 빠지고 이래요. 근데 프로들 보면 하체를 어떻게 해요? 지면을 딱 잘 낮게 유지한 상태에서 팔로스로 나갈 때까지 이 무릎의 높이와 골반의 높이를 크게 막 흔들리지 않죠. 그 이유가 하체를 그렇게 많이 쓰지 않는다는 거예요. 중심을 낮게 유지한 상태에서 클럽 헤드의 가속을 내주려면 결국은 제가 말씀드린 이 손목의 스쿱 동작이 좀 필요해요. 그래서 연습하실 때 백스윙 크게 안 드셔도 돼요. 짧게 드셔서 모래를 스쿱 떠내요. 이런 식으로 탁 떠내요. 그래서 지금처럼 헤드 페이스에 모래가 올라오는 것처럼 이런 식으로 떠낸다. 이런 식으로 떠낸다. 이런 느낌. 이렇게 떠내시기 시작하면서 양손으로 한 번 더 쳐보는 거죠. 이런 식으로.
그러면 떠내다 보면 모래의 양 자체가 생각보다 많지 않아요.
저도 레슨을 받으러 가면
좀 이쁘게 놓고, 공이 뭐 이쁘게 놓고.
<laughs> 엄청 디테일하신 프로님입니다.
네.
이쁘게. 요렇게 스쿱 하듯이,
그렇지. 오케이.
예, 요런 모래 떠냄을 이제 쓰라 말씀이시네요.
맞아요.
딱 앉아서. 오.
나이스. 상대적으로 느낌이 어때요? 좀 헤드가 가속되면서 빠져나가는 힘이 되게 좋죠.
네네네.
그래서 결국은 모래의 저항을 최대한 이겨내면서 나가야 되는데 모래의 양이 너무 많으면 아무리 힘이 세도 이거 나가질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손목의 동작 자체는 나쁘다고 할 수 없어요. 아마추어 분들은 찍어친다, 벙커를 친다 하면은 거의 대부분 이렇게만 생각을 하시거든요.
맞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 헤드를 한번 생각해 보면 헤드가 찍어진 다음에부터는 이렇게 빠져나가야 모래와 공을 같이 떠내는 그런 이미지로 치셔야 돼요. 그래서 샷에서는 하면 안 되는 거지만 벙커샷에서는 필요한 동작이에요. 중심 자체가 벙커샷도 왼쪽에 있는 게 좋아요. 네. 우리가 평소 어드레스가 이런 느낌이라면 벙커샷 같은 경우는 좀 더 스탠스가 넓어지고 약간 그대로 수직으로 그대로 조금 내려가야 됩니다. 왜냐면, 그렇죠.
스쿼트 하듯이.
왜냐면 이 상태에서 살짝 엉덩이가 그대로, 엉덩이를 또 이렇게 내밀라는 건 아닙니다. 네. 옆에서 봤을 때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원래 어드레스에 섰을 때 이 상태에서 스탠스를 넓히고 힙을 그대로 수직 아래로 그냥 그대로 내려간다는 느낌. 그럼 약간 허벅지와 엉덩이 쪽에 굉장히 약간 텐션감이 생길 거예요. 공 밑으로 헤드가 지나갈 정도의 높이만큼 내가 낮춰준다. 그렇게 해서 아까 말한 스쿱 샷이랑 같이.
방금 프로님 말씀하신 대로 이렇게 딱 앉아주고 중심 딱 왼쪽에 주고 그리고 하체 딱 견고하게 버텨주고, 그렇게 하면서 이제 scooping 하듯이 이렇게 아이스크림 떠내듯이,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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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렇지.
딱 주고.
<laughs> 골프화를 신고 왔어야 돼요.
이건 제가 <laughs>
골프화를 안 신고 오니까 발이 미끄러지지.
이제 잘할 수 있어요. 저 지금.
발을 좀 더 묻어. 발을 좀 더 묻고, 그렇죠. 내가 공 밑으로 2cm 정도 더 갈 거니까 내 몸도 2cm 낮추고, 스쿱.
와우.
그렇지. 중심 낮춘 상태에서 말씀드린 대로 이 상태에서 스쿱만 잘 된다고 치면 이 상태에서 이런 식으로 조금 참고해서 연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프로님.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